헬로우 더비이. 마이네임 이스 큐. Yeah.
Hi, Q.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즐거워. 아빠끼도 뽀뽀, 엄마끼도 뽀뽀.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즐거워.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즐거워.
하나예요. 8조각 있어요.
저는 아직 6, 그러니까 5조각이요.
<laughs> 왜 짝짝이야?
그러니까 여기 4조각은 정확히 있고 이 6조각에서 반만 생겨 있어요. <laughs> 이런 느낌인가? 아무튼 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저 항상 얘기하다 까먹어요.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 맞아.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gasps> 이제 3초 뒤면 꺼내. 1, 2, 3, 4. 안 꺼지네? 28분인가? 모르겠어요. 안 꺼지네요? 와, 안 꺼진다. 20 아닌가? 아무튼 뒤에 28초는 확실했고 26분 28초 아니면 28분, 28분 아닌데 27분인가? 아무튼 27분까지 기다려보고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제주 바다처럼 청량한 큐. Merhaba, ben 더보이즈단 큐. Özellikle sizlere mutlu bir başlangıç diliyorum. Teşekkürleri sizlere ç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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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iyorum. 필살기는 애교입니다. 큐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앞으로 더 멋지고 이쁘고 귀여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리 이름은 큐티한 큐가 만든 큐티한 튀김이어서 큐티 큐티입니다.
네. 네.
큐티 큐티가 무대를 벌써 이렇게 큐티 큐티가
아, 준비가 다 끝났나요?
네, 벌써 끝났어요. <laughs> 준비가 끝났어요. 끝이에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